어떻게 벌써 이렇게 27년이란 왔는지 그 27년의 세월을 들이다가 보니까 많은 생각이 교차되네요. 여기는 그 여론조사를 하니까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좋은 뉴스, 한국 뉴스, 세계 뉴스, 로컬 뉴스 이게 좋고 모든 정보를 주는 방송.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아주 완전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정보, 또 더군다나 트래픽 소식들을 많이 좋아하세요.
네.
그래서 그런 정보를 공유하고 또 무엇보다도 여기 그 모든 그 언론사들, 신문사들이 서로 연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시애틀 언론인 협회를 조직을 해서 우리들이 모든 것을 함께 나가고 또 그분들이 또 우리가 뉴스 브리핑으로 그분들의 소식도 전하고 또 그분들도 우리 걸 하는 이런 그 체제로 이제 앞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
네. 더욱더 발전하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